거위들 열심히 풀을 뜯다가 제가 오니까 다 나오네. 얼마나 먹었나 한번 볼까요? 여기는 거의 모가지 나오는 데까지는 다 전멸했고 아직은 많이 안 먹었어요. 아직 파릇파릇한 게 보이니까. 작년에 삽목한 무화과나무 요거 지금 하나, 여기 지금 이파리가 나오고 있죠. 여기도 이파리가 나오고 있죠. 엄청 클 것 같습니다, 올해. 요거는 이제 닭이 끄트머리를 먹었어요. 아직 이파리 여기 나오고 있네. 조그맣게 여기가 이파리가 나오고 있어요. 잘 지금 초점이 안 맞네, 지금 카메라가. 요거도 닭이 먹었는데 요거는 지금 이파리가 기미가 안 보이고, 요거 지금 이파리 나오고 있고, 지금 하우스에 있다가 나온 애들이라 이파리가 먼저 피네요. 지금 기존 나무들 보면은 아직 잎, 잎도 안 났습니다. 원래 노지에 있던 애들은 이파리도 안 났어요. 하우스에서 키우다가 나와서 이파리가 지금 뻗어나와요. 싹도 나오고 여기 눈, 눈이 텄죠. 여기도 이제 무화과나무, 여기도 무화과나무. 벌써 이파리가 이렇게 쏟아나왔어요. 열매까지 열렸어요. 벌써 무화과나무 열매. 열매가 새순에서만 나온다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존에 있던 나무가지에서도 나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무화과나무 여기 또 싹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옵니다. 열매가 달릴 수도 있고 이파리가 달릴 수도 있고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여기도 올라오죠. 대박이에요. 이거 죽은 줄 알았던 무화과나무인데 <laughs> 여기 무화과나무가 죽은 자리였는데 여기 어떻게 하나가 피고 있지? 이상하다. 이거 아버지가 옮긴 건가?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예전, 아주 예전에 제주도, 제주도 오 년 전인가? 제주도에서 무화과 가지를 잘라가지고 실어갖고 온 게 있어요. 근데 되게 두꺼운 거를 삽목했거든요. 되게 두꺼운 가지를 삽목을 했는데 요, 요렇게밖에 안 자랐어요. 이게 오 년, 오 년 된 거예요. 여기 땅이 딱딱하다 보니까 되게 두꺼운 가지는 사라졌어요. 죽었습니다. 요것도 이제 제주도에서 가져온 무화과나무예요.
삽목을 요만한 가지 갖다가 삽목했죠. 엄청 두꺼운 걸로. 요거 갖다가 삽목을 한 건데 요렇게 산 거예요. 두 개. 이쪽 가지에서 뻗어나온 거고, 기존 가지는 이렇게 죽었죠. 기존 가지도 살았을 거야 아마. 지금 하우스에 삽목 중인, 하우스 노지에다가 삽목 중인 애들이랑 지금 파릇, 파릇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지금 뭐야 이거 건드렸나? 뭐야 이거 구멍 구멍이 뭐야 이거. 벌 나 이거 만지기가 힘드네. 아, 여기 사료를 왜 떨어뜨렸지? 사료가 떨어졌네. 이쪽으로 쥐가 지나갔나? 뭐지? 사료가 떨어졌어요 이쪽으로. 개사료가. 그리고 여기 먼저 번에 이제 삽목했던 건데 아직 안 나오네요. 그리고 속을 확인을 해야 돼. 물기가 있나 없나. 수분이 증발했을 수도 있으니까 촉촉한지를 확인해야 돼요. 저기 이쪽은 벌써 올라오죠. 요게 이제 이파리가 펴야, 이파리가 한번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금방 핍니다. 삽목 중에 이제 열매 열리고 있어요. 저기도 이제 이파리 나오죠. 하나, 둘, 셋. 이파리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이파리 올라오죠. 여기 다 올라오네 이쪽에. 물 한번 뿌려줘야 되겠다. 요 밑에가 지금 여기가 좀 말랐네요. 여기 아래 거를 물 한번 뿌려줘야 되겠어요. 여기는 촉촉한데 물 뿌려줘, 뿌려줬었던 거라. 여기는 이제 품종이 좀 다른 애들. 여기 열매 올라오죠. 열매 안 따줍니다. 저는 그냥 놔두고. 그리고 어차피 이게 뿌리 내리면은 여기도 열매 올라오죠. 뿌리 내리면은 내년에 심을 거라 내년에 옮겨 심으면은 엄청 크게 자랍니다. 시기 잘 맞춰가지고 여기 이파리 올라오죠. 여기도 이거 싹 틀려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얘도 이제 터지려고 그러네 이파리. 여기도 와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죽는 애들도 있어요. 여기도 두 개 올라오고 있고. 이제 아까 이제 무화과 촬영하고 왔는데 거위들이 제초를 하고 있네요. 풀 뽑아 먹는 거 봐. 뽑아, 뽑아서 먹어요. 뽑아서. 덤비려고. 뭐 먹는 거야? 뭐, 뭐가 있는데? 아! 아! 아!
나무, 지금 땅속에 있는 나무 뿌리랑 나무를 먹는 거예요. 잡아당기죠. 물고 흔들어서 얘네들 뿌리까지 먹어요. 이제 가까이 가봐야지. 가까이 가면 또 나올라나. 제가 이제 가까이 오니까 또 쳐다보고 있어요. 풀 먹다가. 야, 주둥아리가 제초기야, 제초기. 풀 뜯는 소리가. 이거 이제 며칠 지나면 풀 싹 뜯어먹을 거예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맨땅 돼버려요. 땅 파인 것도 얘네들이 다 판 거예요.